작년 귀농한 부부의 딸기 농장.
진짜 다사다난했다.
9월 달에 심어서
12월에 첫 수확하고.
이거 정리하고 소독하는 게 또 처음이잖아. 또 <laughs> 여름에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또.
그때 또 시작이지, 이제.
첫 농사를 경험하고 나아가는 부부. 은정 씨의 딸기 사랑은 자작곡 딸기송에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내가 딸기송을 하나 더 <laughs> 만들어 보려고 좀 적어봤어. 문이 열리네요.
<laughs> 그 표정이야. 그러면 바로 표정이 숨이 걸린다고.
<laughs> 문을 열고 <laughs> 들어오니.
우리는 디저트로 공략을.
그치, 우리는 디저트. 근데 또 디저트는
처음으로 플리마켓에 나가는 날.
이거는 차이 있고 계좌 하나 있고.
고고.
파이팅 하마.
파이팅.
은정 씨 주도하에 꼼꼼하게 준비했는데
어? 카드 단말기.
갖고 왔어? 안 갖고 왔어? 아, 진짜.
갔다 올게.
빨리 갔다 와, 그러면.
챙겨놓고 가져오지 않은 남편. 과연 플리마켓은 무사히 끝날 수 있을까요? 남편이 농장으로 간 사이 카드 결제를 원하는 손님 여러 명을 돌려보낼 수밖에 없었는데요. 매사에 꼼꼼하고 계획적인 아내와 느긋하고 감성적인 남편. 초반엔 다툼도 많았다는데요.
처음부터 챙겼으면 굳이 농장까지 갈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왜 그걸 조금만 신경 쓰면 되는 건데 그거를 안 하는 게 저는 이제 답답한 거죠.
아무리 급한 상황에서도 뛰는 법 없는 남편. 카드 단말기를 가지고 오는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매사에 느긋하긴 해도 배려심 많고 아내 생각이 끔찍하니 은정 씨가 참아주는 날이 많습니다.
네, 맞아요.
하나 생크림도 같이 넣어서 파네. 한이 어떤 거 갖고 와?
이거 하나 드릴까요? 카드도 가능해요. 네. 이거는 중짜 8,000원.
이게 청이고 이게 잼인 거지?
네, 잼, 네. 8,000원, 이게 15,000원인데 이게 사이즈가 좀 더 커요. 네. <laughs>
열심히 만들어 온 가격표인데
이게 가격표가 눈에 좀 안 들어오긴 하나 봐.
어?
가격표가 눈에 딱 안 들어오긴 하나 봐. 그치? 작아가지고.
직접 재배하신?
네, 저희 영곡에서 우주딸기 농장하고 있어요.
네.
체험도 하니까 혹시 주변에 아이들 있으면 와서 같이 체험도 하셔도 돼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되게 감정을 숨기지 못하는 스타일.
응. 자본주의 표정이다.
오늘 번 돈은 오늘 번 돈이야, 아빠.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응?
오늘 번 돈. 이거 다 팔고 금이 환영해야 되는데. <laughs>
소비자보다 판매자가 더 많은 상황. 손님이 없어도 너무 없어서 머리가 아파올 지경인데요. 그때 구세주처럼 등장한 사람.
여기 너무 사람이 너무 없어요.
그래도 좀 조금 소소하게 소소하게.
네. 여기 안에 좀, 네.
아, 우리 이거 좀 이거 세 개 주세요.
뭘 생각해요? 그냥 빨리 한 개 가지고 먹으면서 돌아다니라고요.
맛있어.
<laughs>
함께 귀농 수업을 받은 동기이자 이웃인 딸기 농장을 하는 경윤 씨.
아유, 네.
누나들 뭐라냐? 어디가? 뭘 어디가?
근데 여기 그 중앙시장이랑 또 무슨 대학로인가 뭐 거기서도 다 한대요.
다 안 돼요, 뭐라. 생크림 하나 먹을까? 아, 형 거 가지고 왔어.
아우, 무슨 딸기집 하시면서, 아니, 딸기집 하면서 무슨 딸기를 또 먹어요.
그거 하나 먹어.
아니, 이거는 그냥 드립니다.
아니, 요거 빨리 들고 아,
아니, 아니, 진짜 아니야. <laughs>
에이.
아, 진짜, 아유.
아이,
진짜 진짜.
아, 이거 들고 가요. 아, 형 손.
<laughs>
포크 줘, 포크.
아, 포크 드릴게요.
이러면 안 돼요. 손님도 있는 데서는.
에? 왜요?
우리 집 와서 내일 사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형제 이상으로 친하게 지내는 사이라 더 챙겨주고 싶으셨다네요.
우리도 집에 딸기가 엄청 많은데 저희 여기 딸기 사러 가야겠다. <laughs>
그냥 자기가 지정돼 있었어요. 근데 낮에 딱 깔자마자 까자 말자 누가 와서 막 사가더라고요.
아, 먹는 쪽은 이쪽인가 보다, 냄새가.
그래서 어? 근데 그게 다였어.
시간을 내서 다른 거 할 수도 있는데 굳이 이제 저희 때문에 오신 거니까. 사실 항상 고마운 존재예요.
보물, 우리 보물.
우리 보물이에요. <laughs> 근데 와서 또 딸기도 집에 딸기가 그렇게 많은데 또 딸기를 샀어. 홍보해준다고. 마음이 고맙죠.
플리마켓에서 하루 종일 서서 고생했지만 얻은 것은 이웃 간의 정을 확인한 것뿐. 해가 다 지도록 딸기는 그대로. 더 이상 손님이 올 기미도 보이지 않는데요.
조금씩 조금씩 정리하고 있을까? <laughs>
사전에 너무 조사 없이 그냥 의욕만 앞서가지고 마켓에 선정을 한 것 같아요.
제가요?
네, 그쵸.
<laughs> 아, 네. 제가 그랬군요. 네.
같은 날 강릉 시내에서 열린 플리마켓만 총 3군데. 오늘 행운의 신은 다른 플리마켓에 손을 들어준 듯한데요. 종일 몸 고생에 마음 고생까지.
왜 짐이 더 많아진 것 같지?
왜?
자리가. 여기 옆에다 실어봐, 오빠. 그 뭐 들어있지? 아니면 앞에다 위에 쌓을까?
농장으로 찾아오는 손님들과는 전혀 다른 소비자들. 다양한 종류의 먹거리와 볼거리가 있는 플리마켓에서는 손님 공략 방법도 달라야 할 것 같은데요. 정오부터 밤 9시까지 고생했지만 디저트용 딸기는 10개도 못 팔았습니다. 포장 용기를 400개나 구매했는데도 말이죠.
남은 포장 박스를 보니까 할 말이 없어가지고.
보자 봤어. 저기?
이 박스.
저기에? 그것도 쓰면 되지 뭐.
매출이 50에
잼 팔고 아마 60만 원 예상.
60만 원이 뭐야.
60만 원 정도 잡아야지.
더 잡아야지.
그냥 어림 잡아.
어째서 그죠? 그 정도 됐었어야 되는데 지금 한 반. <laughs> 그냥 반만 했네, 반.
반만 하고 왔네, 반만. 뭐 어쨌든 뭐 그 정도
근데 그 정도 한 것도
우리가 거기서 제일 잘 팔지 않았나 싶은데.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냥 그런 여건에서 그 정도 판 거는 잘 한 것 같긴 한데.
거기까지, 거기까지.
<laughs>
50% 적자가 났지만 이러면서 배워가는 거겠죠. 다음 날 어제 따서 팔지 못한 딸기도 많은데
이거까지는 하네.
추가로 더 많은 딸기를 딴 부부.
16. 거의 16 정도 되겠다.
너무 무거워.
또 플리마켓에 가는 건 아니겠죠?
짜자. 됐어.
됐나? 안 쏟아지겠나?
알았어. 천천히 가면 돼.
응. 이 위에 뭐 하나 더 안 올려도 될까?
안 올려도 돼.
응.
괜찮아. 갔다 올게.
갔다 와. 딸기 안 엎어지게 조심히 가야 돼.
네.
어? 조심. 이거 다 엎어지면 큰일 나는 거 알지?
알았어. 다시 따면 되지, 뭐. 표정 봐라. 와, 씨. 알았어. 갔다 올게.
조심히 가. 조심히 갔다 와.
10년간 결혼 생활을 하면서 각종 소외계층에 기부를 해왔던 부부. 요즘은 맛있는 딸기를 기부하고 있습니다. 독거 어르신들이 자주 찾는 급식소와 소외계층 가정에 나가는 도시락에도 부부의 딸기가 간식으로 포함되곤 한다는데요. 퇴직금 등을 모두 시설에 투자했고 농사를 시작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았지만 기부만큼은 이어가고 싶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주방에다 두면 될까요?
안녕하세요. 딸기 여기다 두면 돼요? 아, 네네.
수확 계절에는 한 달에 2번씩 딸기를 기부했던 부부.
저 이렇게 많이 안 가져갔나요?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니, 괜찮아요. 아,
바빠서 수거해가지 못했던 박스만 이 정도입니다. 마음은 있어도 실행하기 어려운 일. 이것 또한 추진력 좋은 아내가 물꼬를 텄습니다. 그 후 꾸준히 나눔을 실천할 수 있었다는데요.
아이고, 아니네. 아, 이렇게도 또 나가시는. 제가 나가는 건 오늘 처음 보네요. 이렇게 포장되는 거는. 맨날 갖다 주고만 가니까 이렇게 포장되는 걸 처음 봐요.
저희가
<laughs> 아, 그래도 전보다는 신맛이 많이 올라와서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냥 드시기는 크게 불편하시진 않으실 거예요.
네. 근데 하긴 어르신들이 좀 시다라고 하면은 잘 못 드셔.
네. 네, 그러니까요.
알아야 되는 거예요.
네.
오실 때 어르신들 배식하실 때 딸기가 또 나가고 또 여기 오지지 못하는 분들한테는 우리가 배달 나갈 때 이렇게 꾸러미로 담아갖고 도시락 위에다 올려갖고 각각 또 배달도 하고.
어. 하루에 도시락은 몇 개씩 나가요?
도시락은 지금 우리가 티오가 70개.
70개?
그래서 이제 거기서 또 빠지고 들어가고 그러면은 이제 한두 개 정도 우리가 또 주시는 양에서는 지금 기다리는 건 없어요.
네. 모자리는 양은 말씀해 주세요. 아, 그래?
남아서 저희도 회원들도 하나씩 맛보고 있어요. 예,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네네. 아, 어째 농장에 많이 없다 그랬어.
아, 후원을 얼마만큼 해줬길래. 야, 상자가 들어갈 데가 없네.
아, 여기다 또. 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아닙니다.
<laughs>
예. 보내서 감사합니다.
네, 갈게요.
예, 들어가세요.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나온 김에 아내 없이 여유를 부리고 싶지만 오늘은 농장으로 직행입니다.
나 없다고 설렁설렁하지 말고. 저 서울 가서 안 돌아올지도 모르거든요. 혼자서 잘 하세요. 아시겠죠?
그럽시다, 그럽시다.
네. 잘 할 수 있잖아요.
아내의 서울 출장이 잡힌 날.
혼자 잘 할 수 있죠?
알았어. 가방 다, 알았어, 알았어.
믿고 가도 됩니까?
가방 다 챙겼어.
아, 가방 차에 있어.
제발 좀 빨리 가라. 빨리.
<laughs> 아, 그리고 나 없다고 놀지 말고.
아, 근데 알아서
<laughs> 놀지 말고 작업하세요.
제발, 제발.
아, <laughs> 간다.
빨리 가, 가, 가.
지원 사업을 받으려면 교육이 필수라 빠질 수가 없는데요.
나 없다고 놀지 마.
가, 좀.
남편에게 농장을 맡겨두고 가는 내내 마음 졸일 게 뻔합니다. 오늘은 농업으로 진로를 결정한 고등학생들이 단체로 체험 수업을 오는 날이거든요.
일단 자리에 좀 앉으시고
저쪽 테이블별로 앉으세요. 자, 4명씩. 조별로 앉아, 조별로. 조별로. 자, 조별로 앉으세요, 너희들. 아, 우리 조 있다, 조. 우리 조 있다, 조.
체험하시는 동안 이제 크로플 만드는 거는 제가 준비를 해드릴게요.
가족 단위 체험객들이었다면 30분 넘게 걸렸을 딸기 수확 체험. 농업의 뜻을 두고 배우고 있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딸기 따는 실력도 수준급인데요.
저렇게 빨리 따고 싶지?
학생들이 딸기 체험을 마치기 전에 간식을 준비해야 하는데 마음은 급하고 몸은 따라주질 않습니다.
하고 지금 이제 크로플 만들어. 아, 이제 줘야 돼. 아, 맞다. 까먹었어. 알았어. 일단 끊어봐. 도착했어? 아, 알았어요. 아, 화이팅. 땀난다. 알았어. 아.
딸기 체험객에게 서비스로 주는 음료도 깜빡했던 남편. 아내의 전화가 없었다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딸기 라떼 주문하신 분.
저요? 제 라떼 2명이요. 저도요. 에이드도 2명 있고요.
네, 에이드 가져가세요. 빨대 4개.
우리가 제일 먼저 하네.
라떼 주문하신 분?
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작물에 대해 궁금한 것도 많은데요.
뿌리가 발견할 수 있는 매개체 역할을 해주는 게 혼합 상태예요. 걔는 영양분은 없어요. 그 영양분은 사람이 양액으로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농사 선배로서의 고충과 노하우도 전달.
처음에 그러니까 농사를 질 때 단계적으로 계획적으로 들어와야 돼요. 저도 뭐 회사 다니면서 이것저것 막 계획을 많이 해봤는데 이게 시행착오가 현장에서 많이 생겨요. 생각지도 못할 돈이 나가고 생각지도 못할 사고가 생기고 무엇을 선택을 하던 간에 반드시 시행착오는 겪어요. 아직 젊으시잖아요. 이것저것 해보고 결정해도 시간이 그렇게 빠듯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제가 이걸 하다 보니까. 끝내라 그럼.
나름 성공적으로 마친 체험. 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20명 정도의 학생들이 지나간 자리를 정리해야 하죠. 이럴 땐 간절하게 아내가 그리워지는데요.
그런데 이때
어?
어, 놀러 왔지.
어쩐 일이야?
딸기 사러 왔지.
안녕. 안녕.
태어나 학창시절을 보낸 곳이 바로 옆 동네인 주문진. 학교를 함께 다녔던 절친한 친구가 종봉 씨의 농장에 들렀다가 일꾼이 됐습니다.
야, 어떻게 또 때마침 요때 오냐?
아,
은정이 딱 없는데.
그냥 지나치려 그랬는데 왠지 느낌에 둘이 있을 것 같더라고.
예.
보니까 차만 보고 갈라 그랬어. 차가 많으면 그냥 갈라 그랬지.
농사만 지어서 끝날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체험장을 하면은 또 다른 이제 영업장을 관리하게 돼버리니까 아, 이게 그게 조금 힘들더라고요. 아, 그래도 때마침 은정이 없을 때 와가지고 아, 고맙네.
너 은정 씨 서울 간지 몰랐지 나는.
예.
지나가다가 지민이랑 또 딸기도 살 겸 뭐 하고 있나 와보니까 그냥 확 휘몰아치고 갔던데?
아, 아주
<laughs> 어? 난장판이 되던데?
아, 적정한 시기에 딱 와가지고 아주 잘 됐어.
예. 아, 내가 좀 더 빨리 왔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뭐 다행히 쳐냈으니까 다행이지 뭐. 혼자 있는데. 농사 짓는 건 어때?
장단점이 있긴 한데
네가 해보니까 어때? 한 해 해보니까 거의.
아, 힘들긴 힘들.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힘든 거.
그 이상이야?
음,
네가 준비하면서 아, 이 정도는 각오를 했지만 더 힘들어?
음.
그래서 잘 해냈잖아. 다른 업종에 있던 사람이 이런 거를 농사를 짓는다는 게 쉽냐?
모르면 가능해요. 알면 안 돼.
겁이 없는 거야? 아니면은 무식한 거야?
무식한 거야.
처음엔 처가를 비롯해 많은 사람들이 반대했던 귀농. 하지만 요즘은 많은 사람들의 응원을 받고 있는데요.
꼬미, 꼬미. <laughs> 일로 와. 아이고, 야야.
반려견 고미를 돌봐주시는 부모님은 다른 사람들과 달리 새내기 농부 부부를 처음부터 응원해 주셨죠.
반겨요. 집에서 보니까 또 반가운가 보다. <laughs>
오랜만에 시부모님을 집에 초대한 은정 씨. 바쁜 일정 때문에 마음만 있었지 밥 한 끼 제대로 해드린 적이 없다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고마운 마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근데 이거 여기 이거 다 넣으면 넘칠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그거 왜 적은 거에 더 있어? 큰 냄비에도, 큰 냄비에도 옮겨.
물을 너무 많이 넣었어. 옮기라고? 어떡해.
으아, 서툰 솜씨 다 들키게 생겼습니다.
이게 너무 오랜만에 요리를 하니까 <laughs> 뭔가 손에 익숙지가 않아. 이것도 하던 사람.
해야 돼.
결혼해서도 중환자실 간호사로 전문직에 종사했던 은정 씨. 요리할 시간 없이 환자들을 돌봤고 지금은 딸기를 돌보느라 사실 요리에는 큰 재주가 없는데요. 실력보단 정성으로만 준비된 밥상. 부모님이 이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제가 밥을 바로 해서 드려야 되는데.
예.
아니야, 괜찮아.
너무 해놨던 걸.
야, 이 밥 너무 많아.
밥이야.
부부에게 안팎으로 도움을 주셨던 부모님.
저희가 맨날 얻어먹기만 해가지고 어머니한테.
음. 야, 우리는 니네한테 더 많이 얻어먹었지.
아니.
이 바쁜데.
저쪽에 저 아들도 비슷비슷하게 그게 모아서 하는 일에 뭐 좋겠지 뭐. 땀이 나도 좋고 힘이 들어도 좋고 그건 뭐 좋은 일 하는 데는 방법이 없어. 뭐든.
저희가 이제 갑자기 직장 그만두고 이제 농사 짓는다고 했는데 막 왜 직장 그만두고 농사를 지으려고 그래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잘 결정했다고 무조건 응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laughs> 감사했어요. 네, 그냥 계속 무조건적인 응원을 해주시는 게 그게 제일 감사했던 것 같아요.
여기 사무실 앉고 목이 아프고 허리 아프고 이런 거보다 그냥 운전해 보고 그렇잖아. 야, 그거 나 병원에서 상계다 돌아갈 때 그게 힘들지 이래. 이게 더 낫나 이래. 이게 더 낫대요. 그러면 얼마나 좋아. 부모들이 자기가 좋다는데 삶의 질을 제일 높이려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돼. 다른 거는 뭐 필요 없어. 우리 두 엄마 아버지가 재밌게 사니까 그거 따라가는 거야 지금. 아닌가? 응.
맞아요.
맞으면 뭐
응.
아빠 혼자만 재밌는 거 아니야?
아니란 얘기는 안 하잖아.
다음 날 오전 일정을 마친 부부가 시간을 내 이웃 농가를 찾았습니다. 차로 5분도 안 될 만큼 가까운 곳에 딸기 농장을 운영하는 형제 같은 농부죠.
언 배달이요?
주문하신 게 있을 텐데 그냥 가요?
아, K박스.
<laughs> 쫓아올 것 같아서 들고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누나 있어요?
네, 누나들 있어요.
누나들과 함께 농장을 운영하는 경륜 씨.
안녕하세요.
같은 시기에 농사를 배우고 같은 동네에서 농사를 짓지만 결과물은 확연하게 다릅니다.
우리 거보다 훨씬 좋다.
뭔 소리?
응, 진짜로, 진짜로.
그렇죠.
뭐 나 몰래 뭐 치는 거 같은데?
저희 한 달 더 따고 싶은데 될까요?
되긴 되겠지. 근데 맛이 당도가 매달려 있는 시간 대비 엄청 빨리 익을 텐데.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씨를 높게 주고 있습니다. 뭐 보면 알겠죠. 뭐 첫 농사니까, 그죠?
그래서 상추는 한다고요? 안 한다고요?
상추 6월 1일부터 작업을 하려고요.
먹었어요. 맛있더라고요. 이거 맛있는 거다. 모양이 딱 맛있게 생겼어.
네.
근데 당도가 확실히. 저희는 끝에 약간 맥맛이 나요.
네.
근데 얘는 아직 그게 없어.
네, 잘 키웠어요.
네.
지금 키만 컸어요. 제가 키가 작다 보니까
키는 저희가 더 큰 거야.
키 큰 애들을 좋아해요.
<laughs>
일단 키라도 키워보자. 네.
이거 봐요. 지금 굳은 살. 너무 차이 나잖아요. 지금 굳은 살이. 너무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어떡해? <laughs> 손이 너무 고우시네요.
저 손발이 이쁜 건 아시죠?
농사꾼의 손이 아닌데?
논산에서 처음에 내 손 만져보고 아, 형 손이 이렇게 고와서.
어. 근데 오빠도 없잖아, 지금 굳은 살이.
그냥 형수만 그렇네. 여기 봐, 형수.
그러니까 이거요.
어머. 와, 형수. 시집을 잘못 와가지고.
원래는 없었는데 이게 지금 점점 자라고 있어, 살이.
시집을 잘못 와서 시집을 왜 와가지고. 형 근데 왜 없어?
나는 저렇게 안 뜯어. 아니, 뜯는 방법이 잘못됐을 수도 있어.
내 잘못이다. 아, 일은 똑같이 하는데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다.
아, 형수 일부러 장갑 안 끼죠?
아니, 끼고 해도, 예.
장갑 끼고 하는데.
형 장갑 두 겹씩 끼고. 형 굳은 살이 없지.
뭘 장갑을 두 겹씩 왜 껴요, 일을 안 하는데. <laughs>
의지할 수 있는 이웃이 있다는 건 큰 행운입니다. 오랜만에 시간을 낸 두 사람이 근처 바닷가에도 들렸는데요.
아이, 예뻐. 우리가 꿈꾸던 삶.
지금 잠깐 우리가 꿈꾸는 삶이다.
<laughs>
로망과 현실은 늘 다른 법.
나오는 건 잠깐인데 어떻게 이렇게 잠깐 나오는 게 힘들지?
마음의 여유가 없었어.
그러니까.
아, 좋네, 좋네. 들어가기가 싫다.
오빠, 근데 나 들어가서 <laughs> 계속 그 런너 작업을 아까 못하고 나온 게 계속 생각나서 빨리 들어가서 작업해야 될 것 같아.
이제 한 앉아있은 지 한 30분 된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그걸 빨리 해야 우리가 또 빨리 마무리를 하고 집에 갈 거 아니야. 그냥 저 빨리, <laughs> 아니 빨리 하고 <laughs> 어?
빨리 하면 다음 일이 또 있겠죠?
빨리 마무리하고 집에 들어가야 또 저녁도 빨리 먹고. 그 오빠는 직원이잖아. 사장님이 하자고 하면 잘 따라오고 일도 열심히 하고 해야지.
그럼 일로 와.
<laughs>
너밖에 없구나.
아직은 귀농 1년차. 틈틈이 힐링하며 또 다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열심히 하다 보면 부부가 생각했던 귀농에 더 빨리 닿을 수 있겠죠?
이번 잡기도 잘 끝났으니까 다음 잡기 때도 무탈하게 잘 해보자.
무탈? 무탈은 아니죠.
크게 <laughs>
알았어.
잘 할 수 있겠지?
뛰어. 응.
<laughs>
정이와 봉이의 귀농 생활은 한마디로 도전. 꼼꼼한 은정 씨와 허당 종봉 씨는 앞으로도 수많은 도전을 하면서 제2의 삶을 살아갈 겁니다.
이걸로 밥 먹을까? 한낮 하루 종일 하고 있을 거예요?
저는 배짱이라 여유를 즐기면서 한 올 한 올 정성스럽게.
<laughs> 파이팅 한번 할까?
네.
파이팅.
화이팅!